입니다. <목소리> 야야 고마워카까 욕하지 마라카이열무식게요연무 아이고 연무 빠빠빠. <목소리> 오빠 하지 마세요. <목소리> 오빠 하기 싫어요. <목소리> 안녕하세요. <목소리> 안녕하세요. 김스타입니다. 예, 여기는요, 예, 서울 종로구에 있는 예남뉴스 본사입니다. 본사 예남뉴스 아시지요 뉴스하는 방송요. 어, 예, 여기서 예, 여기 예나 또뭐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도 하고 예, 김스타랑. 이쁜입니다 김스타랑 이쁜이가 예. 네. 지금 연합뉴스에 왔습니다. 왔습니다. 제가 빛낼, 빛낼 사람이 되고 싶어요. 많이 응원해주세요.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열심히 더 노력해서, 연합뉴스, t v 에도나오는올 사람이 되겠습니다. 훌륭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똑바로 해라아이 해라. 감사합니다.